성령의 거룩하게 하시는 은혜가 충만한 팔월 한 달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주 하목사님 추모 기간으로 팔 주기 추모 예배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함께 참여해 주신 또 수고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여름 아웃리치와 또 차세대 여름 캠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벌써 추석을 준비하게 됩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매해 추석 때마다 이주민들을 축복하고 섬기는 하비스트 집회를 엽니다. 구월 십이일부터 삼 일간 우리 양지 비전빌리에서 열게 되는데 많은 봉사자들이 필요합니다. 또 많은 공동체와 또 우리 자원봉사 또 기타 물품으로 후원해 주시는 성도님들이 매년 계십니다. 올해에도 역시 함께 참여할 분들을 모집합니다. 팔월 십팔일까지 봉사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누리 신문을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비전 헌금은 우리 아버지 학교를 위해서 드려지게 됩니다. 이 땅에 무너지는 가정의 회복은 아버지의 회복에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는 가운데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기 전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계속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만 상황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각국의 지도자들이 자신의 판단과 결정에 따라 이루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우리가 죄를 떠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 역사의 회복은 이루어집니다. 한일 간의 미움과 증오와 다툼과 분열로 얼룩지는 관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용서와 화해와 협력과 상생으로 함께하는 나라의 관계가 되도록 하나님, 이 땅의 어려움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만연한 모든 거짓과 부정과 음란과 살인, 간음, 폭력, 헛된 이념과 중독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다시 한번 거룩한 성결의 각성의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도 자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의 고비와 위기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 나라 민족이 이처럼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악으로 치우쳐갔던 저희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각성하며 바로 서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거짓과 부정, 음란과 살인, 간음, 폭력, 헛된 이념과 우상들, 탐심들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정결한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땅 가득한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며 다시 한번 이 나라의 회복이 일어나며 다시 한번 이 나라의 부흥이 일어나며 다시 한번 이 나라의 견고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일 간의 모든 관계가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며 다툼과 대립과 미움과 증오로 얼룩지지 아니하도록 용서와 화해와 협력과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모든 지도자들의 판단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인간의 마음을 주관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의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며 새로운 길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민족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온 세상을 복음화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사용하시며 축복하시는 이 나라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우리의 교만으로, 우리의 탐심으로, 우리의 우상 숭배로 인하여 우리가 힘써 노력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하늘을 닫으시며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며 소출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그 진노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주여 우리에게 거룩한 성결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어떤 나라가 힘들게 할지라도 담대히 일어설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됨을 허락하여 주시되 온 세상을 축복하고 온 세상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그러진 모든 외교 관계, 국가 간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미움과 증오와 다툼, 분열로 얼룩진 관계에 되지 아니하며 용서와 화해와 협력과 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자유민주국가로 세워주신 하나님, 헛된 이념으로 이 땅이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며 방황치 않게 하여 주시며 이 땅에 가득한 거짓과 음란과 부정과 살인, 간음, 폭력, 헛된 탐심의 흐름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주님의 백성으로부터, 나로부터, 우리로부터, 교회로부터 시작된 성령의 바람이 이 땅에 불게 하시고 한반도에 불게 하시고 온 세상에 흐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가장 무감각해진 죄 중에 하나가 허영입니다. Social Network Service, 에스엔에스라고 불리는 이 사회에서 이 허영의 죄는 교묘히 감추어질 뿐만 아니라 또한 장려되기도 합니다. 이 에스엔에스 자체가 엄청난 자기 광고의 능력이 있죠. 그로 인해서 자기를 포장하고 또 자기를 과시하고 또 자기를 자랑하는 허영이 어느새 이 사회의 전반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팔로워가 되느냐, 자신의 사진과 활동들을 열심히 포스팅하는 일에 많은 에너지를 들이는 가운데 어쩌면 허영의 죄가 스며들 수도 있습니다. 오래전에 끔찍한 악을 저지르는 모습을 유튜브로 생중계한 범인이 그 이유를 밝혔는데, 그 이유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싶어서 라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였습니다. 남들에게 단지 자신을 나타내 보이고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고 싶어서 사람을 해치기까지 하는 악을 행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허영의 죄는 선을 행하면서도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괴롭힐 수 있는 죄입니다. 훌륭한 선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도 이 허영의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신약시대 빌립보 교회는 다른 어떤 당시 교회보다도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교제가 있었고 성령 안에서의 위로와 교제와 자비와 긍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분열과 다툼이 있었던 것은 허영의 죄가 그들 가운데 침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이렇게 권면하며 말씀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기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서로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승리하고 이겼을 때도 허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선한 일을 했을 때도 빠질 수 있습니다. 나의 선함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게 되는 것, 선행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가치의 중심이 내가 받는 주목으로 옮기게 될 때 허영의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광야에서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실 때 세 번째 유혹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내가 뛰어내릴 때 천사들이 너를 보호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주목받게 되는 허영의 죄에 예수님을 빠지게 하려고 유혹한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유혹에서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유혹을 받은 것이 바로 허영의 죄인 것입니다. 허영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교만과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기독교 역사 영성가들은 이 죄를 이 나무의 뿌리와 그 나무 줄기로 뻗어나는, 그래서 열매로 나타나는 이 나무로 여러 가지 죄를 이렇게 비유하여 설명했는데, 모든 죄의 뿌리는 교만이죠. 그 교만과 옆에 항상 붙어 있는 게 두려움이에요. 이 교만과 두려움에서 허영이 나옵니다. 교만에서 나오는 허영이 있고 두려움에서 나오는 허영이 있습니다. 교만에서 나오는 허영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영광 받을 만한 탁월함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할 때 교만하죠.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가운데 자신이 뛰어난 수사학자, 웅변학자가 되고 싶었던 것은 허영 때문이었다. 최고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동기, 그것이 교만에서 나온 허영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두려움에서 나오는 허영은 정반대죠. 영광 받을 만한 탁월함이 없을 때, 그러나 영광은 받고 싶을 때 두려움이 일어나고 그 두려움에서 허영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신에게 탁월함이 없음을 느끼지만 그것을 숨기고 다른 것으로 그것을 포장하고, 자신에게 영광 받을 만한 요소가 없는 것을 두려워함으로 이것을 포장하는 거죠. 어거스틴이 또 고백록에서 십 대 시절에 친구들과 과수원에서 배를 훔치는 죄를 범하죠. 그 죄를 고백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친구들에게 거절당할 것 같은, 또 왕따 당할 것 같은 그 두려움 속에서 함께 도적질을 하며 즐겼다는 거죠. 많은 십 대들이, 젊은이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버림받을까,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서 허영의 죄를 같이 범하는 것이죠. 교만과 두려움으로부터 비롯된 이 허영으로부터 또 파생되는 죄, 허영으로부터 파생되는 대표적인 악은 자랑과 위선이죠. 자랑은 우리의 장점을 실제보다 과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위선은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장점을 마치 가지고 있는 척 행동하는 거죠. 자랑과 위선은 언제나 함께 형제처럼 같이 나타납니다. 이 자랑과 위선을 통해 얻고자 하는 건 무엇입니까? 영광입니다. 인간에게는 영광에 대한 굶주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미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자체가 영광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미 주신 영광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것으로부터 영광을 구하는 것이죠.
이미 주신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그 밖에 다른 것으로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허영입니다. 자랑과 위선을 통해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성공한 사람들이 빠지게 되는 심리적인 질병이 바로 자기애, 심리학적으로는 나르시시즘이라고 하죠. 자랑과 위선을 통해서 스스로 영광을 누리고 만족하는 상태, 자기애에 빠지는 거죠. 최근에 나온 이 짐 와일더 박사라는 분이 나르시시즘에 대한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니까 충격적인 데이터가 있었더라고요. 이천십오 년 연구에서 미국에서 이 나르시시즘 증상이 있는 목회자가 목회를 담당한 교회의 숫자가 구만 육천삼백 개에서 십일만 이천삼백오십에 이른다는 거예요. 네덜란드 목회자 중에서는 구십 퍼센트의 증상이 나타났고 캐나다에서는 목회자가 일반인보다 이 나르시시즘에 빠질 확률이 오백 퍼센트에서 삼천 퍼센트나 더 높다. 한국의 통계는 안 나왔습니다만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매우 충격적이었어요. 목회자가 목회 역할을 하는 것 자체가 이 나르시시즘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자랑과 위선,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스러움을 스스로 만든 영광, 그래서 자랑과 위선을 통하여 그 밑바닥에는 교만과 두려움이 깔려있고, 그리고 자랑과 위선을 통해 자기 만족을 누리는 이 자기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목회자가 만일 허영의 죄에 빠지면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자신을 자랑하고 위선에 빠지고 그래서 영광을 얻기 원하는 것, 무서운 영적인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 narcissistic한 인격장애, personality disorder라고 하는 질병의 이름도 있죠. 이런 지도자가 목회를 하면 교회는 반드시 시험에 들고 분열되고 성도들은 상처 입고 교회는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충격적인 데이터입니다. 여러분, 만일 저에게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빨리 보자기에 싸서 갖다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 오늘 일부 예배 우리 목회자들이 많이 참여합니다만, 목회라는 그 역할 자체가 많은 사람들 앞에 언제나 서기 때문에 이 자기애적인 증상에 빠질 위험이 높은 것이다. 일반 성도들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것이다.
한편으로는 영광스럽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올바른 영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자기가 만든 영광, 자랑과 위선에 빠진 영광에 사로잡히게 될 때 비참한 추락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죠. 레베카 드 영이라는 캘빈 대학 철학과 교수가 바로 이러한 문제, 자신이 모든 것이 중심이 되고 스스로 영광을 얻는 이 죄에 대해 에이에이에이 악덕이다. 그래서 영어 A라는 단어, 이 스펠링으로 시작되는 모든 단어들 다, 그러니까 관심, 인정, 칭찬 이런 단어들이 다 에이에이예요. 전부 A를 받기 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허영의 죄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허영의 죄를 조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와 정반대되는 말씀인 것처럼 보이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그들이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에서는 너희의 선한 행실로 인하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런데 육 장 일 절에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 두 말씀은 서로 모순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서로 다른 두 가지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오 장 십육 절에서는 마땅히 행해야 될 선을 행하지 않음으로써 빛을 비추지 못하는 것에 대해 지적하는 것이고, 육 장에서는 우리의 허영심 때문에 자신을 자랑과 위선으로 나타내는 것에 대하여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이 두 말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치 안, 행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 때문입니다. 이 산상수훈의 육 장에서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장 경건의 심벌이었던 세 가지 중요한 행동을 예로 들음으로 그들의 허영을 지적하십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구제, 기도, 금식. 가장 의로운 행위들인데, 그런데 이런 의로운 행위가 가장 나쁜 동기로 자신을, 자신의 허영심을 만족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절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할 때는 위선자들처럼 사람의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 불며 떠들지 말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당시 유대인들이 구제할 때 한 손에는 구제금을 들고 다른 한쪽에는 나팔을 들고 회당과 거리로 나섰다는 거죠. 나팔을 불고 사람들이 주목할 때 가난한 사람에게 도왔다. 또 예루살렘 성전 내에 헌금궤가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이 헌금할 때 동전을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나도록 와르르 쏟아부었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들, 허영으로 가득 찬 모습들이 당시에 사람들에게 보였다는 거죠. 오늘날 동일한 모습은 아닐지라도 또 다른 모습의 허영으로 우리가 의로운 행위를 하면서도 그것으로 허영심을 만족시킬 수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에 지적받는 것입니다. 허영이란 헛된 영광이죠. Vain glory, 헛된 영광. 첫째로 허영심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으로부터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보여지는 것 자체, 사람들의 attention을 받는 것 자체로 만족을 줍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그 자체가 우리가 만족이 될 때 이거 허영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 둘째로 허영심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영광을 기대하게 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가 말한 중요한 문장이 있는데요. 두 문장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회퍼가 한 말 인용합니다. 영적인 봉사에 대한 인간적인 보상은 언제나 봉사를 타락시키는 위험이 된다. 따라서 인간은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봉사에서도 구원받아야 한다. 자막을 하시는 분이 잠깐 주무시나요? 지금? 네. 께서 다음 자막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어볼까? 시작. 영적인 봉사에 대한 인간적인 보상은 언제나 봉사를 타락시키는 위협이 된다. 따라서 인간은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봉사에서도 구원받아야 한다. 두 번째 문장, 자신의 영광에 대한 욕망은 믿음을 방해한다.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과 이웃을 추구하지 않는다. 영적인 봉사에 대한 인간적인 보상이 우리를 허영의 죄에 빠지게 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죠. 물이 새는 항아리처럼 물이 채워지기가 무섭게 다 빠져나가는 것이 허영, vain glory, 헛된 영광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허영의 죄를 벗어나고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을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삼 절 사 절 시작. 너는 가난한 사람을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래서 네 착한 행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어떻게 허영의 죄를 벗어날 수 있는지를 설명하십니다. 첫째로 허영의 죄를 벗어날 수 있는 길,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은밀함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은밀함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은 은밀에 뿌리 내려 있습니다. 내가 진정한 의로운 삶인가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만이 아는 은밀한 시간, 은밀한 장소, 은밀한 생활에서 무엇이 가득하 있는가? 그것이 영성입니다. 왜 은밀해져야 합니까? 은밀해질 때 자신의 동기를 살필 수가 있습니다. 선행을 하다가 알려지는 것 자체가 죄가 죄라는 뜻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동기입니다. 선행을 하다가 다른 사람의 눈에 띈 것이 문제가 아니라 눈에 띄려고 선행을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늘 이런 질문을 던지면 됩니다. 내가 이 일을 했다는 것을 아무도 모른다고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이 일을 할 것인가? 이것이 은밀함입니다. 둘째로 자신의 선행을 자신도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것이 가능합니까? 내가 오른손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왼손이 모를 수 있습니까? 그 말은 자기 자신이 의식하지 않을 정도로 지나친 자유의식, 자기 도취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하라. 이것을 생활 속에서 대입해 보면 원래 운전을 처음 하는 초보 운전자는 자기가 운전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죠. 그렇죠. 목적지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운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해요. 지금 운전을 하는 거는 목적지에 가는 것이지 도구이지 그 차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데도 초보자들은 언제나 내가 지금 차에 앉아있고 나는 지금 운전을 하고 있고 나는 지금 우회전하고 있고 좌회전하고 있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고 전부 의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익숙해지면은 내가 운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거죠. 우리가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울 때는 단어 하나가 다 의식되죠. 그런데 우리가 모국어를 쓸 때는 내가 지금 한글을 말하고 있다는 게 의식됩니까? 내용이 중요한 것이고 내 뜻이 전달되는 것이 중요한가가 더 중요한 것이죠.
이처럼 자신도 모르게 하라라는 것은 그 자체가 그것이 선행이건 의로운 행위건 간에 내 자신이 의식되지 않는 상태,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는 그러한 자의식이 없는 상태에 머물러라 라는 말씀이죠. 세 번째로 더 나아가 하나님에 대한 의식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보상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Coram Deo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Coram Deo, 라틴어인데 영어로는 before the face of God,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윤리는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윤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동기를 살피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은 인간의 허영심으로 만든 거짓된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시고 그것을 수치스럽게 하시며 그 영광을 잃어버리게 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두 구절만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 사 장 칠 절의 말씀, 하박국 이 장 십육 절의 말씀 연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이 늘어날수록 그들은 내게 더욱 많은 죄를 지었다. 내가 그들의 영광을 수치로 바꿀 것이다. 하박국 이 장 십육 절. 내가 영광 대신에 수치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너 또한 마시고 몸을 드러내어라. 여호와께서 오른손에 들고 계신 잔을 네게 돌리실 것이며 수치스러움이 네 영광을 가릴 것이다. 여기서 영광은 스스로 만든 영광, 허영으로 추구하는 vainglory, 헛된 영광, 그것을 하나님 반드시 수치로 만든다는 거죠. 허영은 단순히 개인적인 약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죄입니다. 사회적 악입니다. 이 시대 자체가 허영의 시대입니다. 허영의 죄가 오염시킨 공기를 마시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세심히 자신의 영혼을 살펴야 내 안에 있는 허영의 죄를 밝힐 수가 있습니다. 선을 행할수록 더욱더 허영의 죄를 조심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수록 찾아올 수 있는 허영의 죄를 경계하고 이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허영의 죄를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의를 행하면서도 선을 행하면서도 때로 죄를 이기며 승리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는 헛된 영광을 구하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게 하셨으니 진심으로 회개하며 우리 옛사람 안에 있는 헛된 영광을 추구하는 저희들의 욕망을 십자가 앞에 못 박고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함께 봉헌 찬양 드리겠습니다.